뭐? 까마귀? 야! 이제 너의 이름은 울드렌이다. 울드렌! 몸통 박치기다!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제 강철 깃발도 마무리되어가고 사냥 시즌이 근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도비 아니 까마귀는 잔류가 됐고 시공은 날뛰고 유리금고가 나오기만을 기다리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사제를 잡으러 갈 때 포탈이 안 보이면 오브를 쏘라라는 것부터 고위사제 관련 퀘스트를 하면 보상을 안 주는 버그 같은 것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번 사냥 시즌 관련 배지는 좀 더 나와야 할 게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제 나올 게 뭐가 있다고? 그리고 번지넷 소식은 십사 일에 나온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번 주 안에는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 길을 옆으로 새면 다음 시즌 새로 바뀔 내용을 잠깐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즌의 이름은 선택된 자의 시즌이고 발사 기지와 관련된 공격전이 두 개가 복귀, 현상금을 획득하는 방법에 대한 변화가 생기고 새로운 목표 무기가 추가됩니다. 여섯 개의 전설 무기가 의식 무기 버전이 출시되고 황혼전 관련 무기가 세 개가 출시, 심지어 숙련자 버전도 같이 출시됩니다. 무기만 생각해본다면 관련 영상이 수두룩 나올 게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추가로 백이십의 발사 속도를 가진 핸드 캐논 두 개가 출시되고 마스터 잊혀진 구역이 달에도 추가가 되고 경위가 세 개가 출시됩니다. 그리고 키오스크에는 펠윈터, 위스프, 그리고 완벽한 폭동이 돌아옵니다. 다음 시즌에는 자원도 물갈이가 되기 때문에 빨리 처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갬빗은 티끌과 관련된 여러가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돼서 수정이 될 예정입니다. 능력으로는 산산조각 급강하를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변경될 수 있다는 떡밥을 남겼습니다. 그렇다면 유리금고로 넘어가면 유리금고와 관련된 무기로는 운명을 이끄는 자로 번역된 페이트 브링어를 필두로 웬만한 무기들이 복귀하며 특성도 최대한 유지가 된다고는 하지만 잠자리 특성이 있었던 일본 무기들은 데스티니 투로 오면서 웬만해선 물리 무기로 변경되는 것 같습니다. 잠자리와 비슷한 특성들은 전부 물의 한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기술적 오류라고 하네요. 그리고 물리 무기 쪽에서도 폭발하는 특성은 유리 금고가 나올 때쯤이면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 보스의 메카닉은 살짝 비틀어져 있고 그리고 용사들이 등장합니다. 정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대신에 알려드릴 마지막 소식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원래 확장팩이 생기면 금고에 간 행성이 돌아올 수 있다는 언급을 했었습니다. 만 꼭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번 마녀 여왕에선 복귀하는 행성은 없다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이죠. 매 확장팩마다 새로운 목적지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컨텐츠 금고에서 가져오는 목적지는 없습니다. 목적지를 해제하려면 현재 스토리 맥락에 맞게 이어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주 기지를 다시 가져올 때 스토리를 다시 구축해서 가져온 이유이기도 합니다. 라는 것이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행성을 복구시킬 때는 스토리 라인에서 어떠한 동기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굳이 없어야 했을까요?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아, 이번에도 강철 깃발 못했네. 그런데 정찰 소총이라서 굳이 여기에 시간을 쏟아야 되나? 아, 킹받네.